여기가 그 땡벌들, 제가 예전에 여기서 요 돌배나무 껍데기 벗겨주다가 여기서 땡비에 쏘인 자리거든요. 요 하나 있긴 있어요, 벌집이. 근데 지금 계속 방치하고 있는데, 조만간에 이 돌배나무 살리려면은, 한산덩굴이 덮고 있는 거 살리려면은 벗겨줘야 되거든요. 그래서 생각은 하고 있었는데, 사실 또 이쪽에 요거 지금 가까이 지금 접근하면 안 돼요. 여기에 이 땡비 벌집 이게 큰 거가 하나 또 있잖아요. 이거 여기는 너무 커가지고 접근을 못하고 있었는데, 지금 이게 웬일인지 말벌이 와가지고 지금 땡비들 공격하고 있어요. 지금은 한 마리인데 아까 두 마리가 이 땡비들 다 물어뜯고 있었거든요. 지금 애벌레 빼먹으려고 그런 것 같은데, 야, 저거는 내가 손 안 대도 되면 좋겠다. 근데 별로 그 전투가 심하지가 않네. 예, 지금 그 요쪽 요 옆에 있는 거, 요 옆에 있는 땡비 집에 비하면은 요거가 한 1.5배 크기 되거든요. 근데 얘네들이 별 동요가 없네. 아, 지금 아까 말벌 두 마리가 와서 공격하길래 지금 어떻게 될 것도 이걸 그냥 말벌들이 그 뭐라 그러지? EJ인가? 아, 저 말벌이 저 땡비들 다 없애버렸으면 좋겠는데. 지금 뭐 이렇게 평화롭냐? 지금 4시밖에 안 됐는데, 아, 갑자기 뭐 여기 긴급 재난 문자 떠가지고 뭐 경상북도 북동 산간지방 호우주의보라고 그래가지고, 아, 지금 개들 밥 주고 닭들 밥 주느라고 부랴부랴 여기 올라왔는데, 지금 이렇게 지금 이런 상태네요. 아예 그냥 저거 저 땡비 집 절단 냈으면 좋겠다, 저 벌집. 아, 근데 저거 한 마리 갖고 안 될 건데. 별로 뭐 공격하고 그런 건 없네, 서로들. 에이, 뭐 전투다운 전투가 벌어지지가 않네. 일단 저는 우리 요 개들 밥을 줘야 되는 관계로 지금 밥 주고 다시 한번 올라와 볼게요.